오늘 제가 최성환 감독을 모신 이유는 아, 대표팀 우리 벤투호가 두 경기를 치렀잖아요. 최성환 감독이 두 경기를 보고 아, 좀 할 얘기가 있다.
할 얘기 있죠.
그래, 네, 할 얘기가 있다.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우리 대표팀이 본선에서 아, 이런 부분들은 조금 보완해야 되지 않느냐. 브라질 같은 팀은 사실은 역대 브라질 대표팀 중에서 가장 진심으로 경기에 임하고 진짜 본선처럼 베스트 일레븐 짜서 교체까지도 어, 마치 실전 담금질하듯이 경기를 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정말 좋은 상대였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상대도 좋았고, 네, 팬 서비스도 좋았고.
어, 팬 서비스도 좋았고.
네.
어떻게 봤어요? 브라질전, 어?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뭐 일본은 약간 수비적으로 또 전략도 짜고 그래서 경기에 나섰지만 우리 벤투호는 브라질전에서 우리 스타일대로 한번 해보자.
네. 네.
어, 그래서 평상시에 나왔던 사삼삼 운영을 하면서 우리 정상적인 운영을 했을 때 거의 세계 최강 레벨에 올라가 있는 브라질 같은 팀하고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인가 아마 본 것 같은데 결과는 좀 참담하긴 했죠. 네, 많은 문제가 또 드러났는데 어떻게 봤어요? 큰 틀에서는?
아, 저는 예선전서부터 꾸준히 잘 챙겨봤어요.
음,
또 현장 가서도 보고 원정 경기는 또 상당히 뭐랄까 예선전 때 사실 너무 잘했잖아요.
어, 최종 예선 때, 어,
네, 플레이도 이 경기를 지나면서 자리도 잡아가고 요번에도 사실 이렇게 오 대 일까지는 생각은 안 했어요.
그치. 어, 어,
한 삼 대 일, 이 대 일 정도는 생각을 했는데 어, 생각보다 너무 둔했죠? 선수들이.
선수들이 일단 조금 둔했다.
둔했죠. 예.
그 자신감도 약간, 어?
예.
뭔가 일 대일 하는 경우들이 또 꽤 있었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무언가 자신감 있는 모습들이 군데군데는 약간 좀 부족하지 않았나, 그쵸?
그러니까 예. 몸 그렇죠. 몸에 살은 찐 것 같진 않은데 행동이 둔했어요.
어, 음,
판단 자체가 예, 너무 근 십 년간 운동장에서 축구를 보면서 눈이 호강을 한다.
어, 아, 맞아.
아, 이 경기 정말 잘 봤다. 저 그날 새벽 두 시 반에 집에 도착했어요. 차가 막혀서.
맞아. 차 많이 막혔지.
끝나, 끝나고 밥도 먹고 뭐 했지만 새벽 두 시 반에 그렇게 늦게까지 들어가면 그 다음날 일도 있는데 아, 축구를 잘 봤다.
<laughs> 어,
며칠간 지금 뿌듯해 있는 상태예요, 사실은.
아. 근데 이제 우리가 그 또 경기 끝나고 나왔던 문제들 중에 여러 문제들이 있었지만 얘기들이 우리가 수비가 너무 좀, 어?
네.
우리 본선에서 만날 포르투갈, 또 우루과이, 또 가나도 지금 한 명 한 명 귀화시키면서 뭐 램프티 같은 선수도 들어온다 그러고, 예, 그러면서 사이드 쪽도 상당히 강화가 될 것 같은데 우리가 그날도 사이드에서 미스들이 일 대일 수비하면서도 사이드가 계속 뚫리고, 어, 이건 뭐야?
네. 왜 오늘 또 기사가 나왔죠.
<laughs> 아, 이렇게 먹으면서 또 해요?
<laughs> 우리 원래 어 이거 매, 매번 이거 갖다 주시거든.
아,
이거 뭐지? 이거는 꽃이고 얘기하다가 중단됐지만 아, 우리가 수비 쪽에서 조금 문제가 많고 그날은 이제 김민재 선수가 빠져 있었기 때문에 왼발잡이 센터백만 두 명이 나왔는데 뭐 그런 걸 떠나서 우리가 그날은 그 어?
예. 네.
홀딩 미드필더 정우영 선수만 한 명 놓고 백승호 선수와 황인범 선수가 이렇게 역삼각형처럼 배치가 된 이런 운영이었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본선 가서는 그래도 사이드 커버를 할 수 있는 밸런스. 홀딩 미드필더 두 명이 센터백에 받치고 풀백들로 리커버리가 안 되더라도 예, 공격 가담을 뭐 이렇게 손흥민 선수가 하고 홍철 선수가 올라가도 이쪽에서는 대기하고 있다가 그래도 사이드 쪽 역습 끊겨서 들어올 때 좀 커버를 할 수 있는 밸런스들, 이런 밸런스들이 좀 이렇게 있어야 되지 않느냐.
투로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있다가.
그래서 시- 지연을 시켜주고 또 황인범 선수들 내려와서 받쳐줄 수 있게, 풀백들도 또 내려올 수 있게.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 정우영 선수 혼자서 one holding 시스템으로는 본선 가서는 안 그래도 센터백이나 풀백이 또 노쇠화돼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부족하지 않냐 이런 의견도 많은데 본인은 어떻게 봤어요?
아, 저는 이제 매일 이런 작전판을 가지고 놀다 보니까 수비가 이런 대형으로 저희가 잘 안전하게 갖춰졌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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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처음에, 그쵸. 그리고 처음에 스트라이커가 여기까지 내려와서 수비를 구성을 했죠, 저희가.
황의조 선수가 어, 황의조 선수까지 내려왔어.
그렇죠.
음,
그러다 보니까 스트라이커가 배겨 있고 내려와도 아니, 그러니까 이, 여기서 이제 다양하게 나올 수 있었던 게 이제 뭐냐면은 실바랑 이제 사이드백들 이렇게 배겨 있고 공격수들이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애매한, 이게 이제 알이 좀 커서 그런데 약간 애매한 위치에서 이제 계속 놀았어요.
음. 네이마르는 조금 프리하게 움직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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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이제
그러면 여기서는 알베스는 선에 올라가 있고 알렉산드루와 이쪽에 뭐 파케타 선수가 중앙지향적으로 이렇게 들어오면서 네이마르 뭐 이런 선수들과 같이 어.
예. 이제 예. 그렇죠. 경기를 보시면서 이 위치 이동이 상당히 바쁘게 빨리 많이 이루어졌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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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볼이 여기라 그러면은 우리가 실점을 했을 때도 여기 파케타 선수가 오픈됐을 때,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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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공간 여기서 삼자가 나와서 공간하고 이 선수가 이제 들어 침투가 되면서 이제 여기서 이제 실점이 일어났잖아요.
음, 알렉산드로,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예, 뭐냐면은 저희가 기본적으로 이 밸런스를 지키려 그러면은 이 선수가 나오고 이 선수도 여기서 미드필더에 이렇게 나오면서 됐을 때 이 선수가 침투됐을 때는 이 선수가 있다 따라가든지, 그쵸?
언더랩이지. 음, 음, 센터백이. 어.
갑자기 여기서 이제 놓치는 상황이 이 간격을 이제 벌어주면서 사람은 들어갈 수 있는데 볼은 사실 이렇게 들어왔으면 들어갈 공간이 없어야 되거든요.
음. 음.
근데 볼이 여기서 너무 쉽게 들어가면서 이 공간을 내주고 말았죠.
음. 음. 음.
예.
알렉산드로.
근데 이게 이제 반복적으로 나왔다는 거예요.
음.
예. 그 실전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결국은 사이드에서의 협력 수비 커버가 조직적으로 미흡하다는 얘기지.
예. 그렇죠.
상대가 숫자 싸움을 걸 때.
예.
어.
그러니까 여기에서 공격수들이 칠 번 선수가 들어오면서 네이마르가 빠지고 또 이 선수가 여기 있는 게 아니라 미드필드 존으로 나왔으면 들어가고, 그러면서 여기 이제 디펜스 존과 미드필드 존 사이에 여기서 이제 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파케타가. 음. 음.
근데 문제는 여기서 수비들이 조금 들어오는 거를 여기서 미드필드 쪽에서 예측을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밸런스가 잡혀 있다면, 밸런스가 이렇게 잡혀 있다면 그 정우영 선수 옆에 이렇게 나타난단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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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공간이 비니까 요거 들어갔을 때 묻어줘야 되는데,
음. 음. 묻어준다는 얘기는 이제 선수들 쓰는 표현인데 못 돌아서게 이렇게 잡아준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예, 못 돌아서게, 예, 그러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선수들이 예, 묻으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신감이 없었던 거죠.
그 선수들이 묻어준다 그래요. 묻으라고. 음, 음,
근데 수비는 어, 앞에 있으면 안전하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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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심리적으로. 예, 나가면은 막 공간이 생겨서 먹을 것 같지만 오히려 그 대표 선수들 역시 경험이 많은 선수들도 그런 상대를 만났을 때 안 되는구나 생각을 하게 된 게, 저도 마찬가지로 강한 상대를 만나면은 골대가 뒤에 있기 때문에 여기만 지키면 된다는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근데 경기를 하면 할수록, 경험을 하면 할수록 그게 안전한 게 아니구나, 못 돌아서게 하는 그런 게 있는데, 예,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자꾸 그러니까 뒤로 여기 그 페널티 area 이쪽으로 내려와서 자꾸 수비가 되는 거네. 야, 앞에서 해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못 돌아서니까 이 사람이 딱 돌아서서 벌써 전방 우리 골대를 보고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다 막 침투하, 막 침투하면서 얘 좀 따라가면 요만큼 물르면은 벌써 얘가 더 치고 들어와서 슈팅거리 되고, 그러니까 이게 너무 복잡한 상황이 되는 거예요, 수비한테는 마지막 상황.
그렇지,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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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 큰 박스까지 다 내려가서 수비를 여기서 하고 있는 거예요.
어, 페널티 area까지.
어, 어제 칠레전도 그랬어요.
어, 맞아. 어, 밀리더라고.
계속 여기 안에 들어와서 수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근데 요즘 이거 지금 얼마나 위험해요. 큰 박스에 들어가서, 예.
위험하지. 요즘엔 다 이 정도, 최소한 이 정도 high, high, high를 잡아주고 들어가는데, 너무 그러니까 내려서면은 사실은 그 선수들끼리의 뭐 커버가 오히려 더 복잡해지지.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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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하려면은 수비 라인은 이쯤에서 해서 일 차적으로 여기서 끊든지 진행이 좀 안 되게 밸런스를, 그런 조금 상황이 있었어야 되는데 전혀 그런 상황이 안 나와가지고.
음, 음. 우리가 압박을 하는 시스템도 이제 팀이 전체가 다 하나가 돼서 압박을 하는 게 최근엔 중요한데, 그것도 상대의 전술적 빌드업 체계를 인지하고 미리 사전에 준비돼서 뭐 전술적 마크맨이라는 표현을 나는 기본적으로는 잘 쓰는 편인데 기본적으로 전술 잡아줘야 될 선수들이지. 전술적 마크맨들을 일 차 압박 시에는 지정을 해서 거기서 그래도 최대한 힘들게 해놓고 들어가야 우리가 수비 라인이 조금 당겨진 이 위치에서 지연을 하고 수비를 할 수 있는데 그게 안 된 거지 계속. 압박은 하긴 하는데 상대는 쉽게 풀고.
그렇죠. 그게 이제 벌써 템포가 빠른 거죠.
어, 전환 속도가 워낙 빠르니까.
속도 자- 속도 자체가 예, 그런 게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저는 사실 경기를 보면서 요 세 선수가 핵심이었다고 생각해요.
음, 음. 티아고 실바, 마르키뉴스, 까세미루, 어,
예, 예. 마, 예, 까세미로까지 해가지고 거기에 핵심은 딱 이 오 번 선수.
까세미루, 어.
예. 경기 내내 거기를 지키는데 야, 눈이 안 갈 수가 없더라고요.
딱 지키고 있지, 홀딩. 어,
그러면서 이 선수가 딱 지키면서 사이드백이 자연스럽게 그냥 부담 없이 그냥 공격 역까지 나가는 거예요.
어, 알렉스, 어, 알렉산드로, 어,
그런데 저희가 잘라서 역습을 나가 오 번이 나가서 후반 되니까 딱, 딱 끊어줄 때 끊어주고 일 대일 붙어서 사이드로 몰아서 다시 저희 골대로 돌아가게 만들고, 아, 이 세 선수가 딱 여기를 지키는데, 예, 안 내주더라고, 가운데 자리.
어, 그냥 끊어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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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티아고 실바, 마르키뉴스, 까세미루.
예, 예,
워낙 또 오랫동안 호흡을 맞춰본 조합이라서 수비로 전환이 될 때 어떻게 해야 될지 조직적으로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를 뭐 워낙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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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끝나고도 다시 보는데 공격수들 움직임이 그 저희가 언제쯤 스페인한테 오 대 영으로 졌잖아요.
음, 음, 평가전에서.
그렇죠. 그런 경기를 보면은 이렇게 좀 글로 써놔요.
어,
이제 창의성에 대해서 좀 이렇게 글을 좀 써놨는데 그 움직임을 한 십몇 년 지나고 본 것 같아요.
어,
그 좁은 공간에서 수비 사이사이에 나타나고 거기에서 일 차적으로 볼을 안 받았으면 또 도망갔다가 그 공간을 내주면서 이제 다른 선수가 나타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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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 파란색이 네이마르면은 여기서 오픈이 돼가지고 네이마르가 볼을 잡고 용이가 붙었어요.
어, 음, 음.
이용 선수가.
이영 선수가 붙었어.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뒤에 있던 풀백 선수가 예, 알렉산더, 예, 해가지고, 예, 여기서 이제 쓱 가져 나왔는데 황희찬이 따라가고 이 친구 어떻게 했죠?
음. 뒤에 알렉산드로가, 음, 알렉산드로 여기 있다 그러고 여기 센터백이니까. 어. 음, 음.
이 공간이 비니까, 예, 이 친구가,
알렉산드로. 그러니까 여기에 저 티아고 실바 마르키뉴스가 있으면 알렉산드로가 이제 안으로 들어왔지 많이.
예, 예, 여기서, 예, 쓱 여기서 얘를 끌고 이렇게 나왔어요.
어. 끌고 들어가니까 이용 선수를 끌고 들어갔고 황희찬은 커버하려고 여기 있다가 어, 음.
여기서 오픈이 돼가, 예, 예. 여기 있었다가 요렇게 갔는데 얘가 이렇게 뛰어가니까 이 공간으로 뛰어가니까 둘이 이렇게 쳐져 버렸죠.
알렉산드로가 뛰어가다가 어, 어, 둘이 같이 쳐져.
예.
황희찬하고 이용하고.
그러다 보니까 얘가 발로 살짝 들어서 요 공간으로 넣어서 공간으로 왔죠.
음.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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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공간 패스를 톡 쳐서.
저는 요 부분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음, 음,
둘이 쳐질 필요가 없죠. 호흡이 맞았다면 누군가는 나와서 그렇게 정확하게 발끝으로 살짝 들어서 드롭으로 그 공간에다 던져주는 게 시발점이 돼서 얘가 올려서 헤딩까지 했고 그 볼이 전환되는 과정에서 여기에서 또 리바운드 볼이 됐는데 여기에서 이게 반응이 늦어서 페널티킥이 났죠.
음, 음, 그치. 음, 어, 음, 음, 그치, 그치, 그치.
그렇죠. 그 상황 기억하시죠?
어, 전반 막판에.
네.
음,
저는 그 전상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어, 어,
용이가 이용 선수가 물려 있는데 얘가 볼을 가지고 이렇게 나왔는데 뒤에서 들어가는 선수가 들어갈 때 누군가는 뭐 끝까, 끝까지 들어가든지 황희찬이 아니면 여기서 이용 선수가 커버 들어가고 여기서 붙어서 이 볼이 위험지역으로 안전하게 못 들어왔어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 압박이 안 된 거죠.
음, 음. 알렉산드로의 언더랩. 음, 황희찬만 잡아주면 되는데. 음, 황희찬은 네이마를 잡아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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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이렇게 공격할 때 측면 풀백과 윙어, 뭐 홍철과 황희찬이다, 뭐 이쪽에 뭐 김문환이 됐던 이용이 됐던과 오른쪽 윙어 뭐 나상호가 됐던 누구가 됐던, 아 여기서의 뭐 뭔가 컨비네이션 부분 전술 이런 게 좀 부족하다.
네. 네.
또 그쪽에 공격 숫자가 숫자 싸움이 안 된다. 중앙 미드필더들은 다 뭐 백승호, 황인범, 정우영 다 패서들만 있, 있다.
네.
이재성 같은 선수가 그래서 아쉽다. 이런 얘기를 하지만 오히려 그런 것보다도 수비 쪽에서의 두 명 간의 협력 수비에서의 조직력이 여전히 아직도 드러난다는 얘기네.
그렇죠. 그런 뭐 저는 사실 수비는 이제 김민재 선수가 안 뛰었잖아요.
음, 음,
그 문제는 아니라고 봐요. 수비는 어차피 조직으로 놀아야 되니까 일 대일 수비도 당연히 하지만 일 대일 수비는 금방 커버가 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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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수비는. 예, 예.
그렇지. 일 대일은 잡아주고 있으면,
일 대일 수비는. 그리고 또 그 다음 커버가 나타나고 그러면서 어 뭐랄까 주변에 이제 저희가 경기하다 보면은 주변이 얼어 있을 때가 있어요.
어,
선수들이.
얼어 있다, 주변이, 어, 어, 어,
예, 그러니까 정신 못 차릴 때가 있어요, 사실은. 그러면은 저희가 약간 썼던 방법이 하프라인쯤에서 이렇게 공격수가 예를 들어서 너무 편하게 이렇게 해서 잡았으면은 센터백이 따라가면서 여기에서 그냥 죽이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예, 이런 상황이었으면 여기, 여기에 이제 스트라이커가 있다면은 이렇게 딱 넘어왔을 때 여기 왔을 때 여기에다가 그냥 한번 심한 파울을 딱 내면서 기를 상대에도 죽이고 저희 선수들한테 약간 이렇게 뭐라고 하면서 정신 차리라고 약간 이렇게 깨워주는 선수들이 옛날에 있었죠.
아예 센터백이 여기까지 올라와서, 음, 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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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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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있었지.
네.
진짜.
네.
하나님은 기성용이라고 세 글자를 써줬는데, 기성용 선수가 있을 때 그래도 좀 편안하게 빌드업이 된 부분도 좀 있죠. 물론 정우영 선수가 못한다는 얘기가 아니고 큰 정우영이, 정우영 선수 혼자에게 좀 너무 큰 부담을 주는 건 아닌가 싶은 부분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칠레전 때는 황인범 선수를 내려서 좀 활용을 하면서 빌드업에 관여도 시키고 했지만, 근데 확실한 홀딩 미드필더가 사실 우리나라에 부족하잖아요.
네, 네.
지금 대표팀에.
그렇죠. 네.
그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럼 만약에 중간에 다치기라도 하면 누굴 데려가야 될지 이런, 그렇죠.
음, 만약 정우영 선수가 다치면, 어.
예, 마땅히 낼 수가 없죠.
음, 음,
근데 어, 뭐 백승호 선수나 이런 선수들이 그래도 잘 대비를 해가지고 잘, 예, 하고 있어가지고 또 올라올 것 같기도 하고.
음, 어, 해줘야죠. 어, 음.
예.
근데 이번에 김민재 선수 공백이 뭐 이제 팬들은 아 역시 김민재가 필요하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고 나도 뭐 물론 그런 부분에 동의는 하는데 본인 생각은 좀 어때?
그렇죠. 아, 필요하죠.
어, 그래?
예. 그러니까 김민재 선수가 거의 빌드업 하면은 한국 대표팀 선수들이 그 사이드백이 이 손흥민 선수랑 딱 루트가 정해져 있더라고요.
어, 어, 음,
딱 이렇게 내- 예, 예를 들어서 나와, 내려와 있으면 미드필드에서 사이드백이 사이드백이 그냥 딱 약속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빌드업을 시도하고 있을 때 벌려 있다가 요 공간으로 딱 들어가더라고요.
음, 음,
요 공간으로 딱.
음.
딱 들어와서 예, 손흥민이랑 황희찬 선수가 이렇게 들어와서 그러면은 이 선수들이 밑으로 살짝 내려가줘요.
그러면 손흥민 선수가 이렇게 들어오고 황희찬 들어오고, 음, 풀백들이 들어가고, 음, 음.
그리고 여기 풀백 선수들이 여기까지. 그래서 이 예, 미드필더, 예, 예, 미드필더 선수들이 쳐줘주고,
여기는 이제 어, 이재 이재성 선수나 어, 만 들어온다면 여기 황인범 선수나 이런 선수들이 있고,
예, 저희가 원래 이런 스타일 여기에 이 대 일 싸움을 계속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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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대 일 싸움을 만들지.
수적 우위로.
어, 어.
그래서 전환이 되고 공격 상황이 일어났을 때 이제 공격수가 벌써 많았죠.
음, 음,
선에서 딱 요런 상태가 요렇게 돼 있으면
음, 음, 음.
여기 이제 김, 예를 들어 김민재 선수 쪽이라고 여기로, 예, 예, 그러니까 여기로 하자면 공격을 하다가 뺏겼어.
여기가 김민재지. 음, 음,
그랬을 때 여기서 라인을 처음에 버텨줘요.
음,
그러다 보니까 뺏겼을 때 선수들이 여기서 바로 pressing이 가능했죠.
음, 음.
네. 그래서 다시 볼을 탈취해서 골을 넣은 상황도 많을 거예요.
음. 그 높은 지점에서 소유권을 잃었을 때 그 지점에서 역시 높은 위치이기 때문에 pressing이 가능했지.
예. 예, 바로 pressing을. 예. 예. 그게 이루어질 수 있었던 게 뭐냐면은 수비에서 딱 라인을 지켜주고 밸런스를 쳐주니까 여기서 안 내려, 여기서 만약 이렇게 돼 있으면은 볼이 열로 쉽게 들어왔다면은 내려와야겠죠.
음, 음. 그렇지. 들어오지.
근데 여기서 벌써 딱 이렇게 잡고 있으니까 여기서 뺏어도 들어갈 데가 없는 거예요, 쉽게.
잡고 있으니까. 음.
만약 여기서 길게 걷어낸다고 해도 김민재가 빨라서 뭐 한다, 이 친구도 빨라서 해서 하면은 여기에서 일 대 일을 여기서 만들어버려요.
김민재가 가서 리커버리, 빨라서 리커버리 하고. 맞아.
거의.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첫 경기 브라질전에 나온 권경원, 김영권의 왼발잡이 라인도 그렇고, 어, 이번에 정승현, 권경원 라인도 그렇고, 우리가 보통 상대가 약간 중간에 패스, 아래로 깔리는 패스로 전진 패스가 들어올 때는 앞에서 끊어 들어가는 어떤 인터셉이나 롱볼에서는 가서 빡 부시는 게 이번엔 잘 안 보이는 것 같아.
네. 이런 상황이 한 번도 안 났잖아요. 네.
그런, 그지?
네. 전혀 없었죠.
그런 전혀 없었지.
네.
어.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상황이 전혀 나오지 않았을 거예요. 여기서 딱 버텨주다가 뒷공간을 맞아서 빨리 와가지고 처리한다든지.
커버하고 김민재가.
네. 왜? 벌써 여기서 볼을 잡았을 때 부담스러우니까 이렇게 쳐져 버린 거죠.
음, 맞아. 이게 처지는 게 문제라고. 처진다는 얘기는 앞에서 딱 벌써 제압을 하고 끊어내고 이거에 대한 자신감보다는 뒤로 자꾸 처지는 거야.
네. 네. 공간을, 네.
그러면 여기서 공간을 주게 되거든.
네. 공간을 못 죽이고 공간을 만들어 주다 보니까 여기서 볼이 들어와서 여기서 이제 돌아서서 치고 들어가는 몸의 방향이 저희 골대로 되다 보니까 공격수들이 계속 돌아오는데 지치고, 한 번쯤은 여기서 뒷공간 주더라도 일 대일에서 지더라도 그냥 여기서 한번, 예, 싸우는 것도 이 선수들이 반응하는 거리가 짧아지잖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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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음, 음, 음,
근데 이렇게 되는 순간 삼십 미터, 사십 미터, 오십 미터, 칠십 미터를 내려와야 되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칠레전 같은 경우는 정승현 선수도 요즘에 실력이 많이 늘었고 잘했는데 지금 칠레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예.
브라질전 같은 경우에 타이트한 어떤 팀 압박에서의 간격, 자신감 이게 좀 부족했다는 얘기처럼 들리네.
예. 김민재 선수가 단점이 또 있잖아요. 그래서 도전적으로 하다가 슥 벗겨져가지고 이렇게 따라가잖아요.
하다가 뒷공간 어, 뚫리는 경우도 있지. 근데 본인이 또 따라가잖아 그걸. 어, 어.
그런 상황을 경기 두 경기 동안 보신 적이 있어요?
<laughs> 없지. 그 김민재 선수 없었으니까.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수비가 여기까지 내려와서 하면은 공격수가 언제 공격 저기 뭐가 나갈 거예요.
<laughs> 너 내려오게 되는 거야. 음. 어.
황, 황희찬 선수랑 손흥민 선수가 거의 여기까지 내려와서 수비를 하고 있었어요.
음.
그럼 이거, 예, 미드필드 이렇게 와 있다면, 예, 예, 언제 나갈 거예요?
손흥민, 황희찬이. 음, 역습 나가기도 꽤 쉽지 않고. 음.
예. 퍼스트 터치 아까도 얘기하시는 우리가 first touch, first touch 잘 잡아놓는구나 얘기를 하는데 밖에서 보는데 수비 터치가 군더더기 없이 오자마자 딱 공격적으로 탁 미는 게, 예.
아, 퍼스트 터치. 브라질 애들. 와, 진짜 퍼스트 터치가 예술이야.
예, 탁 미는 순간 벌써 킥이 나올 수 있는 간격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온 거예요.
어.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엄청 템포가 빨리 진행될 수밖에 없는 게 미리 보고 퍼스트 터치를 기가 막히게 해놓고 바로 들어가니까 벌써 패스가 오면은 패스 속도도 빠르지만 우리도 뭐 꼭 그런 건 아니지만 다 그런 건 아니지만 탁 보고 음, 탁, 탁 이제 나가고 약간 이게 이제 사실은 우리가 눈으로 볼 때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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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방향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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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별 차이 없는 것 같아 보이지만 그 작은 템포 하나가 이게 상당히 큰 차이지.
그렇죠. 예. 잡을 때 잡고 논스톱으로 이제 저희가 횡패스로 이렇게 저희가 이제 channeling이라고 해가지고 <clears throat> 좌우로 이렇게 패스를 이렇게 돌리는 게 있잖아요.
아, 맞아. 어, 어.
여기서 미드필드가 이렇게 좌우로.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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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는 왜 돌려요, 저희가? 미드필드 공간을 얘네들 움직이게 하면서 이 공간을 만들려고.
움직임, 전, 전체 움직임을, 전체 움직임을 통해서 반대 큰 공간이나 순간적으로 얘네들이 팀적으로 전체가 움직일 때 균열되는 그 공간을 보려고 하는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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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 작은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돌리는데 그 공간을 패스 두세 번으로 만들어서 전방으로 패스 들어가는 분, 또 공중볼에서 터치로 연결되는 이런 부분 보고 아 진짜 가보고 싶다.
음, 음, 음. 어. 그러니까. <laughs> 어디를?
브라질.
본인은 어떻게 생각해? 지금 이 단계에서 본선 앞두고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어떤 부분들이?
아니 저는 경기를 보면서 잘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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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잘 되고 있다.
왜냐면은 그 예, 저희가 빌드업을 할 때도 여기서 항상 오른쪽으로 쓸었어요.
스텝을 밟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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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른쪽으로 패스를 하고 여기에다 공간을 만들어 놨죠. 그렇죠? 그러면서 왔다가 어쩔 수 없이 여기 들어와서 요 공간에서 계속 손흥민 쪽으로, 이게 이제 약간 전략이 있었던 것 같아요.
손흥민 쪽으로. 음, 음, 음,
계속 왼쪽으로는 시작을 안 하더라고요.
음, 음.
오른쪽으로 갔다가 수비들을 조금 당겨 놓고, 예, 예.
줬다가 끌 당겨 놓고 일로 오게끔 해서 중앙도 들어가 손흥민 쪽으로 가게.
그래서 오픈돼 가지고 여기에서 음. 이런 찬스는 몇 번 만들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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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일 대일 치고 들어와서 그거는 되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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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왔었다는 거. 단만 실수도 나왔죠.
음. 실수 나왔죠. 위험 지역에서.
하다가 여기에서 뺏겨서 종우이 뺏겨서 여기서 다시 빨리 좁히는 이런 수비 훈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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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나올 수 있는 상태잖아요. 여기에서 골 먹는 게 낫지 월드컵 가서 골 먹는 것보다.
음.
예.
그치.
예, 여기서 문제점을 이제 찾았던 거잖아요.
근데 우- 사실 뭐 강팀들도 유럽의 강팀도 위험 지역에서의 미스는 항상 경기마다 나오는데, 근데 우리는 아무래도 기본 빌드업 패턴이 어떤 경기는 이제 우리가 최종 예선 단계에서 롱볼을 좀 많이 섞는 경기도 있었지만 그거는 여러 가지 잔디 사정이나 뭐 그때 그런 상황들을 고려했고, 정상적인 잔 피치 사정에서 우리 템포대로 경기를 이끌 때는 아무래도 벤투 감독은 롱볼을 조금 지양하는 편이잖아.
예. 예, 그래. 예, 예.
지양하고 이제 우리 패턴대로 좀 나가려고 하는데, 근데 칠레전도 그렇고 한 명이 부족한데도 그런데도 압박 들어오는데 위험 지역에서 결정적인 미스들이 나온다는 얘기야.
그렇죠, 그렇죠.
계속. 근데 그 본선 나가면 그게 거의 실점으로 봐야 되거든.
그렇죠.
걔네들은 못 넣지만.
또 앉아.
우리가 본선 무대에 나가서도 이러한 일 차 빌드업의 패턴을 그대로 써야 될지, 아니면 상황에 따라서는 적절하게 전방에 황의조나 조규성 같은 카드로 롱볼과 세컨볼을 병행시켜서 상대의 어떤 압박 라인을, 왜냐면 우리가 상대하는 팀들이 최근 경기는 압박이 상당히 강하거든. 아마 본선 때도 브라질전을 봤다면 이 팀들이 아, 한국의 약점이 그대로 나오네? 압박을 상당히 강하게 들어올 텐데, 그럴 때 우리가 또 그런 패턴에서 실수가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본선 가서는 전략적으로 이거를 조금 좀 어, 바꿔줄 필요가 있지 않을까도 생각을 하고, 또 여러 사람들도 그런 얘기를 하는 분들이 있더라고.
아니 저기 예선전 때는 적절히 섞었어요.
어떻게 봐? 어, 섞었지. 그, 어, 피치 사정도 또 있었고.
섞었죠. 그렇죠. 예.
어, 어, 어,
적절히 섞어가면서 했죠. 시도는 했지만 시도는 하, 한 번, 두 번 하면서 상대가 알고 하이블록을 준비하고 나왔을 때 어떻게 했죠?
음, 어, 어,
주고 왔을 때 벌써 압박이 강하면 이렇게 이제 뒷공간이 저희한테 많이 생겼잖아요.
어, 어, 어.
그러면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때려놔서 예, 예, 예.
때려놓고 던져놓고 들어가서 경합을 붙였지. 음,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한두 번 롱볼을 통해 가지고 요 공간을 저희도 만들었잖아요.
음, 음, 그치, 그치.
미드필드가 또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을. 예. 그렇기 때문에 요번 브라질에서 계속 빌드업을 빌드업. 당연히 이거 킥도 빌드업이죠.
음, 음,
예. 자, 이제 소유권을 계속 가져가려고 하는 플레이 형태를 연습을 한 것 같아요.
음,
계속 뭐 골 먹던 당연히 저기 예, 예.
음, 음, 음. 물론 브라질전도 롱볼이 가끔 나왔지.
그렇죠. 예.
어.
그래가지고 뭐 스타일이 아니라 뭐랄까 그 팀이 지금 몇 년 동안 맞췄던 거 기본 틀은 안 바꿀 것 같아요.
음, 음, 음. 안 바꾸겠지.
예.
그대로 가겠지.
예. 처음에 그렇게 반대를 했는데 꿋꿋이 하니까 어땠죠?
어, 음, <laughs> 어,
했잖아요. 예. 근데 저는 예, 월드컵 때 잘 될 것 같아요.
음, 잘 될 것 같아.
예. 예.
음, 음, 음.
더 많은 분석을 하겠죠, 코칭 스태프가. 그 얘기도 하고 싶어요.
어, 어, 어,
축구를 보면서 느낀 게, 아, 이제 앞으로 전방 프레싱을 시도하지 않는 나라나 팀은 상당히 경기가 재미없겠다.
음, 음, 음.
템포나 뭐 이런 게 극단적으로 이제 바뀌면서, 그쵸?
맞아, 맞아. 맞아요.
이게 또 이제 스타일이 완전 바뀌어가는구나.
음,
이게 되든 안 되든 무조건 전방 프레싱을 걸고, 사실 공간을 내주지 않으면서 수비적으로 하면 조금 경기가 지루해지고 약간 그런 게 있었는데, 요즘에는 약팀도 그냥 전방에서 가는 식으로.
맞아. 기본이 된, 음, 압박해. 그러니까 기본이 됐어. 그러니까 요즘은 상대 진영에서 이른바 뭐 예전에는 오 게겐프레싱 막 이래가지고 뭔가 특별한 것처럼 보였는데, 요즘에는 상대 진영에서 소유권 잃으면 그 지점부터 가까이 있는 선수가 바로 팀 압박 일 차적으로 이 차적으로 이 차 그룹에서 팀 압박하는 게 기본이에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음. 형 바, 예. 예. 예.
그냥 기본.
그러니까요.
그리고 소유권 백패스하고 소유권 불안하면 또 팀 압박 들어오는 기본이고. 벌써 내려서면 아, 감독이 이거 옛날 감독이네.
예. 그렇죠. 예.
<laughs> 그래서 어?
<laughs> 예, 그런 약간 문화 이제 바뀌는 것 같아요.
벌써 <laughs> 어.
스타일도 이렇게 해서 감독들도.
그러니까 어. 아.